이거 좀 사실 제 자신의 고민이기도 하고 좀 어려운 질문, 질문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이제 심상정 후보님 진보신당 하고 계신데 우리 진보 세력, 진보 정당, 진보 정치 세력이 참 많이 헌신했고 희생했습니다. 감옥도 가고 죽기도 하고요. 그리고 임대차 보호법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무상급식안까지 좋은 정책도 정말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집권도 못하고 이렇게 어려울까요? 저, 저도 이제 제가 안고 있는 고민이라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에, 우리나라는 어, 지난 육십 년 동안 보수 양당 체제로 어, 정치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아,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 유시민 후보님도 잘 아시겠지만 아, 우리나라는 분단 상황에서 어, 냉전 이데올로기가 아, 한국 현대사를 지배했던 시절이 지난 아, 천구백팔십 년 이전까지 또 구십 년 이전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어, 노동자 서민들을 위한 정당, 정치 세력을 원천적으로 봉쇄했습니다. 아, 좌파라고 빨갱이라고 어, 진보 정치 이야기하면 어, 구속되고 사형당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반세기 이상을, 반세기 이상을 어, 진보 정치는 어, 이 땅에서 어, 족쇄에 갇혀 있었던 그 역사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새는 좌우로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현대사는 한쪽 날개로만 날았습니다. 그 결과 지난 수십 년 동안 정치에 도움을 받고 혜택을 받은 세력들은 계속 혜택을 받고 정치로부터 배제되고 소외된 사람들은 계속 소외된 결과가 현재 이런 심화되고 있는 양극화 현실입니다. 이제 이 땅에 정치의 도움을 못 받았던 노동자, 서민 그리고 중산층들을 위한 정치가 힘있게 추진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제 질문하시죠.
예, 이 분야에 참 할 말씀이 많으시죠. 그, 근데 저는 그런 원인도 있겠습니다만, 혹시 진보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진보의 이 개념에 대해서, 진보가 뭐냐에 대해서 조금만 너무 좁게 이렇게 울타리를 쳐서 손잡을 수 있는 사람까지도 친구로 많이 못 만들었기 때문은 아닐까, 적어도 부분적으로라도 그 점에 대한 생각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뭐 진보 정치는 보통, 보통 사람들을, 보통 사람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정치가 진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진보 정치 십여 년의 역사를 지금 경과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진보 정치가 운동권 정당이라는 그런 비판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만큼 현실 착근한 비전과 프로그램을 제시하는 데 부족했었던 점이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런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일, 또 그런 힘을 모으는 그런 과정에서 미흡함이 많았습니다. 아, 브라질처럼 진보 정치의 가치를 가지고 어, 구체적인 모델을 만들어서 정말 그 슈퍼마켓 가면은 왜 신상품 나오면은 맛보기 하듯이 그런 맛보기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진보의 가능성을 넓혀내야 되는 그런 과정에 많은 미흡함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예.